주식 투자자들의 멘토이자 금융교육자인 존 리가 15년차 경제기자 지수희와 함께 아이를 부자로 키우기 위한 과정을 차근차근 풀어놓습니다. 부자 엄마가 되고 싶다고요? 그럼 이 책 한번 읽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존 리가 알려주는 부자 엄마 되는 법, 오늘의 책에서 소개해드리죠. 자라나는 아이들의 경제 교육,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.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돈의 개념을 익히고 또 경제 흐름을 이해해야 현명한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인데요. 오랜 기간 주식 투자자와 금융교육자로 활동해온 존 리가 경제기자 지수희와 함께 엄마의 눈높이에서 풀어낸 실용적인 금융 가이드를 펴냈습니다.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부터 대화와 습관을 통해 아이의 경제관념을 키우는 방법, 그리고 노후 준비까지 지금 당장 10,000원으로 시작할 수 있는 재테크 교육 방법을 공유하는데요. 존 리는 엄마가 생각을 바꿔야 아이의 미래가 열린다며 올바른 경제 습관을 익히고 자녀와 함께 나누면 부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오늘의 책이었습니다.